봐봐. 이거 잡고 이두 운동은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 해봐. 자, 그립 똑바로 잡고 시작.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플라이. 어깨 운동. 하나, 둘, 셋. Side lateral raise 해봐. 하나, 둘, 셋, 넷. 좋았어. 그 다음에 힘들지? 자, 그 다음에 이두 운동 지효야 봐봐. 이두 운동. 하나, 둘 해봐. 하나, 둘, 셋. 그렇지. 야야야야. 아, 원판 갈아 끼게. 오, 덤벨 플러스 바벨, 덤바벨. 아, 하나, 둘, 셋. 좋았다. 지효야, 지효야. 운동을 몇 살 때부터 시작한 거야? 아니, 몇 개월 때부터? 6개월? 운동 영재, 아니, 운동 유치원 갈 거야? 하나, 둘, 둘, 셋. 멋져, 멋져. 머리는 어떤 스타일이야? 따랑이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나, 둘, 셋. 아우, 멋져, 멋져. 그래서 지금 몇 세트를 하는지 모르겠어. 7, 8, 9, 10, 하나.
와,
야, 너 괜찮아, 지효? 셋. 내일 알백일 것 같은데? 네.
열심히 하네.
심지어 중량이에요, 중량. 어? 양손에 중량 들고 하는 거야. 어. 지효야, 이쁜 띠. 아! 오케이. 보여준대, 해봐.
하나,
하나, 둘. 아, 이제 알겠어? 지효야, 그대로 한번 해봐.
해볼래?
데드리프트. 자, 시작.
네, 시작.
시작. 하나. 아, 다시 한번 보여달래.
다시 한 번. 자,
시작.
시작.
하나, 둘.
하나,
아, 이제 알겠대. 진짜 알겠대.
보세요, 보세요.
자, 시작.
시작. 오, 좋아, 좋아.
둘, 셋.
둘, 셋,
아, 둘, 아, 오, 우와, 하나, 오.
넷, 하나. 두 개다.
거기서 할 거야? 자, 시작. 하나, 둘. 다시, 다시, 다시. 여기서 시작.
어.
하나, 둘. 오, 빠졌다. 오, 오. 바벨, 덤벨 조립. 그렇지. 좀 이상한데 약간? 괜찮겠어? 언밸런스인데?
시작. 합체하게? 아빠 도와줄까? 응. 자, 어디였어? 자, 이거를 빼서, 자, 얘네 둘이 끼고 짝이 중요한 거야. 이렇게 지효. 자, 이건 좀 무거운데? 그래도 한 100g 가까이 되겠는데요, 여러분? 시작. 하나.
와, 멋지다, 멋지다.
와, 자세 보세요. 아, 자꾸 조립식이라 빠져.
됐습니다.
됐다.
가운데 잡으시고. 좋아요. 아, 좋아.
시작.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아, 시옷이 너무 웃겨. 하나, 둘, 셋.
멋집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여러분께 따랑해요.
사랑해요.
그럼 이쁜 짓 따랑해요. 훌륭한 체육 선수가 되라. 하나.
와, 멋지다.
야, 근데 진짜 몇 세트를 하는 거야 오늘. 오케이.